오늘은 신명기 24장 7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후려다가 그를 부리거나 판 것이 발견되거든 그 후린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아멘. 그래서 신명기는 되풀이할 신자입니다. 명령을 되풀이해서 이야기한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광야 2세대한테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한번 되풀이해서 얘기합니다. 분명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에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그 광야에서 광야 애굽을 탈출한 1세대한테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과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다 얘기했습니다. 뭐뭐 하라, 뭐뭐 하지 마라. 예를 들어 십계명에 도적질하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해서 거룩히 지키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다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광야에서 40년 동안 뺑뺑이 돌다가 다 거기서 엎드러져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서 다시 한번 모세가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 1세대가 아니고 2세대한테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는 우리 1세대와 같이 하지 마라. 하나님의 말, 너희가 이제는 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해서 살게 될 것인데 너희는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말씀과 명령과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다 지켜 행함으로 그 땅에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아름다운 삶을 살라고 모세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명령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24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기타 각종 사회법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회법, 기타 각종 사회법입니다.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회를 이룰 거야. 사람이 모이면은 국가가 되고 사회가 됩니다. 그 사회에서 지켜야 될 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너희는 선택받은 백성, 거룩한 백성인데 너희들이 지켜야 될 법이 있다 해서 오늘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7절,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후려다가, 이게 번역이 옛날에 번역에서 후려다가로 돼 있는데 영어로 보겠습니다. If a man is caught kidnapping one of his brother Israelites. 만약에 어떤 사람이 잡혔습니다. 왜 잡혔냐? Kidnapping. Kidnap이 뭐냐면은 유괴하다입니다. 유괴. 유괴하다. One of his brother Israelite. 너희 형제 이스라엘 사람 중 하나를 유괴한 그 범인이 잡혔으면, 그리고 그 사람이 또 뭘 했냐?
그를 부리거나 판 것이 발견되거든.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후려다가 유괴해다가 그를 부리거나 판 것이 발견되거든. Treat him as a slave. Treat는 취급하다. 그 잡아온 사람을 as a slave, 노예로, 종으로 취급하거나 or 또는 sells him, sell, 그를 팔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상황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사회가 있는데 어떤 이스라엘 사람이 자기 형제 이스라엘 사람을 납치를 한 겁니다. 유괴한 겁니다. 그리고서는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하냐? 종으로, 노예로 부려먹습니다. 아니면은 돈 주고 팔아서 돈을 챙깁니다. 사람을 유괴해서 팔아먹는다. 납치해서 팔아먹는다. 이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나라도 지금은 뭐 뉴스에 그런 건 많이 안 나오지만 옛날에 유괴범에 대해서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유괴범. 유괴범 많이 나옵니다. 애들 잡기도 하고 하여튼간 사회적 약자를 잡아가다가 이제 팔아먹기도 하고 뭐 하여튼간 여러 가지 안 좋은 소식을 옛날에 많이 뉴스에 나왔었을 겁니다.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납치범, 유괴범. 이거 사람 납치해가지고 유괴해가지고 종으로 부려먹고 아니면은 팔아버리고 돈 받고 팔아버리고 이런 짓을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지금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만약에 내가 심판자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 사람을 어떻게 할 겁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후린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하나님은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The kidnapper, 유괴한 자, 납치한 자, must, 반드시 die, 죽게 해라. 반드시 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얄짤 없습니다. 하나님을 어수룩하게 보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죄 하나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선악간을 심판하시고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을 행한 자는 심판받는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 하나하나 다 회개하고 속죄함 받고 용서를 받아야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보다 더 판단을 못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 말 하나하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분명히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납치한 자, 유괴한 자, 예, 반드시 죽여야 된다. You must purge. 여기 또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는 must, 반드시 해라. Purge. Purge가 뭡니까?
깨끗하게 하다, 뭐 그런 뜻입니다. 깨끗하게 하다, 제거하다. 그래서 the evil, 악을 제하라는 것입니다. From among you, 너희 가운데로부터 그 악을 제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후려다가 그를 부리거나 판 것이 발견되거든 유괴범, 납치범 발견되면 그 후린 자를 죽일지니 죽여라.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이같이 해서 너희 중에 악을 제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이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하나님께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사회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들이 지켜야 될 사회법입니다. 너희들 유괴범, 납치범 발견하면, 찾으면 반드시 죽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 중에 악을 제하라고 합니다. 너무 심합니까? 너무 심합니까? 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그렇게 말씀해요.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가정을 제가 극단적인 상황이지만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 가족이 있습니다. 내 자녀가 있습니다. 누군가 납치하고 유괴하고 그렇게 해서 종으로 부려먹거나 돈 주고 팔아먹었다. 어떻겠습니까? 마음이 괴롭고 슬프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불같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격노가 일어나겠죠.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당신은 그 사람을 어떻게 할 것이오 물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처럼 얘기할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된다. 그리고 또 우리가 왜 이게 중요하냐면은 만약에 그냥 놔두면 어떨 것 같습니까? 만약에 이런 엄청난 판결을 받는다는 것을 모른다면은 이 사람들이 야 괜찮아, 야 그냥 몇 년 저기 하면 돼, 걱정 없어, 야 하나님 명령 저기 하더라고, 야 그냥 유괴하고 납치해도 그냥 몇 년 거시기 하면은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 괜찮아, 이 정도로 됐다고 해봅시다. 만약에 판결이. 그러면은 그 사회에 납치범, 유괴범이 근절이 안 됩니다. 야 저쪽 동네 보니까 야 괜찮더라고, 야 괜찮아, 한탕 해먹고 또 하면 되지 나중에 저기 했다가. 그렇게 이제 가볍게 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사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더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 한번 하기만 해봐. 너희는 죽는 거야. 지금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야 한번 했다가는 큰일 난대. 하지 말자. 야 저쪽 동네 사는 내가 들었는데 그거 한번 했다가 죽었대야. 야 우리는 절대 하지 말자.
죽을 바에는 그냥 안 하는 게 낫지. 이렇게 경고가 되고 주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이 너무 심한 것 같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게 경계하게 되고 주의하게 되는 겁니다. 두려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자. 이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경고가 된다는 것입니다. 심판이 엄청나게 강력하면은 할 엄두를 못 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kidnap, 사람을 후리는 것, 유기하는 것, 납치해서 나쁜 짓 하는 것, 이 일에 대해서 분명히 단호하게 말씀입니다. 반드시 죽이고 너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그 악을 제해라. 다른 사람도 엄두도 못 내게 하지 못하게 그렇게 강력하게 처벌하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돼야 애들이 나가서 놀기가 편하지 않습니까? 안전하지 않습니까? 아니, 내 자식이 놀이터 가서 노는데 그러면은 그렇게 돼야 안전하게 부모가 마음 놓고 놀이터 가서 놀으라고 하지 어떻게 애들을 내놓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사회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서 살 때 이 사회법, 이 법을 지켜야 살기 좋은 사회, 좋은 사회가 된다고 오늘 다시 한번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후려다가 그를 부리거나 판 것이 발견되거든 그 후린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무엇이 죄인지 알았습니다. 사람 납치하고 유기하고 종으로 부리고 돈 주고 팔아먹고 이게 악이라는 것, 죄라는 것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엄청나게 심한 죄라는 걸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판결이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반드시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악을 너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그 악을 제하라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엄두도 못 내게, 경고가 되게, 주의하게, 결단코 하지 못하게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회가 이 명령을 지킴으로 아이들이 놀이터에 가서 안전하게 놀 수 있는 그런 환경, 그런 사회를 만들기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회를 아름답게 만드는데 가장 좋은 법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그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렇지 않다는 것 깨닫게 하시옵소서. 그렇게 해야 엄청나게 강력하게 처벌이 있어야 할 엄두도 내지 않는다. 우리가 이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롭고 선하고 착한 일을 행하게 하시고 이제는 더럽고 추악하고 악, 죄에 관한 일은 다 끊어버리게 하시옵소서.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사단의 도구가 아니고 이제는 하나님의 의의 병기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빛의 역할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의롭고 선하고 착한 일을 하다가 천국에 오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을 천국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십니다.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리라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 의로운 삶, 정결한 삶, 거룩한 삶, 깨끗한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역사와 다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태초로부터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나를 통해서만 하실 수 있는 일, 베드로를 통해서만 하실 수 있는 일, 사도 바울을 통해서만 하실 수 있는 일, 각 사람에 대한 계획은 다 다릅니다. 그러나 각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각자의 계획을 가지고 각 사람에 맞는 역할을 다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너는 너한테 맞는 하나님의 계획 다 이루면 그것으로 족하다. 그것이 최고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인생 하나님의 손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아름다운 선한 역사 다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그것이 내 인생의 기쁨과 보람과 행복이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